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우와! 좋습니다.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온 이동진 전도사입니다. 이렇게 하고 친구들 한 주간 잘 보냈어요. 박수 막 치고 싶잖아요. 그렇게 이런 식으로 의자를 다 해요. 할렐루야. 우리가 먼저 재밌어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께 은혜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찬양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기쁨을 맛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친구들은 할렐루야 제일 큰 목소리로 해볼까요? 시작! 아멘 아멘. 전도사님처럼 정말 귀엽고 깜짝하게 한번 해볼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볼게요. 자, 그래서 요것은 지금 인도자와 여러분들 공부할 때도 아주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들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귀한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말씀을 잘 듣기만 하면 여러분 심령의 상태가 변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올 여름에 이 남수원 노회에 속해 있는 여러분 교회가 주님의 이름으로 다 성령 충만한 교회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선생님들만 할렐루야! 그렇게 되려면 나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 내가 데리고 있는 내 사랑하는 아이들도 열심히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 열심은 그냥 인간적인 열심으로 시작해서 끝을 본다면 인간적으로 끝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성령님을 의지하고 가게 된다면 여러분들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가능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아멘 아멘 한 친구들은 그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대한민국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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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여러분들, 대한민국을 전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수원에 살기 때문에 수원을 전도하면 되고, 여러분은 남수원과 평택과 안성과 이 근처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그 지역을 전도하면 여러분들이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성도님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한 마음으로 올여름에 집중한다면 대한민국이 전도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주님께로 대한민국을!
아멘. 세계가 주님께 돌아올 때까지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립시다. 자, 좋습니다. 선생님을 통해서 시를 통해 아멘. 원하네. 이 시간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모든 변화의 시작은 나에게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영적인 진단을 통해서 우리의 아이들에게도 문제가 있지만 우리 교회 예배의 형태에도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 내가 2014년 연초와 다른 모습으로 지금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지각이 많아졌고 아버지 하나님 준비되지 못한 공간을 드릴 때가 많았고 하나님 아이들을 사랑으로 기도로 품지 못했던 적이 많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내 마음이 변화되어서 대한민국을 전도하자는 큰 슬로건을 외치기 이전에 하나님이여 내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이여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결심이 생겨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 찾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남수원노회 아버지 속한 많은 선생님들 이 시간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날마다 가난해지고 있고 목말라서 허덕이고 있는 그들의 가난한 상태를 바라봅니다. 영적으로 피폐해져가고 하나님이여 정말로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아이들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그 아이들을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교사로서 잘 이끌어가고 싶은데 하나님이여 나에게 게으름이 언제 이렇게 틈탔습니까? 하나님이여 예배를 만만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공간을 쉽게 내가 익숙한 대로 아버지 하나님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이들이 죽어간다고만 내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한탄하기 이전에 하나님이여 내가 그들을 위하여 얼마나 기도하였는지, 내가 그들의 심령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아버지 부러지고 나갔는지 기억할 수 있는 선생님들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변화의 시작은 나에게서부터 시작되는 줄 믿사오니 오늘 이 밤에 아버지 앞에 한 시간 동안 주님의 말씀 기억하며 아버지 나아갈 때 우리 선생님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변화의 물결, 새로운 결단, 아버지 하나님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늘 그런 성경학교로 가지 말자. 아버지 하나님 지금부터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는 예배, 살아있는 예배, 내 목소리 하나에 신경 쓰고 내 생각 하나, 내 눈빛 하나에 아버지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 앞에 새로운 결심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 밤에 하나님 우리 선생님들 지친 몸을 이끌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를 교사로 부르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여 얼마나 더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무너져가고 지쳐져가는 아이들을 아버지 하나님 방치해야 할 것인지 아버지 하나님 가슴 아파하며 답답한 심정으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이여 대한민국을 전도할 시작점 바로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로부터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동적인 사역의 바람이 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찬양할 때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들을 때 아멘이 주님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주시고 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공과를 딸 때에 우리 선생님이 나에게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원하는 것이 분명히 전달되는 공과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과 말씀과 공과 시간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전도의 시작이 되는 첫 문을 잘 열 수 있는 우리 여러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아십니다. 이길 자 아무도 우리 오른손 밀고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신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사오리 하나님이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이번 여름에 우리 교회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불가능하지만 아버지, 나는 연약하지만 나를 주님의 아버지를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우리 교회의 찬양 인도자로, 말씀 선포자로, 또한 주의 공과의 아버지 교사로서 부르주셨다면 하나님이여, 나로부터 우리 교회의 역동적인 예배를 시작할 수 있는 올여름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 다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주님 앞에 나갈 때 한 박자 쉬면서 숨을 들이쉬고 주여 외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다같이 주님의 찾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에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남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노예 함께하사 하나님 아버지 선생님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역동적인 삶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모습들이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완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사역이 역동적인 현장이었고 예수님의 창조 사역이 예수님의 성령의 임재하심이 있었던 마가의 다락방에 하나님 아버지 뜨거운 역사가 있었다는 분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이여 우리 교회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맞춤교회, 대덕교회, 동안성교회, 간성열린교회, 디딤돌교회, 평안교회, 아버지 백성제일교회, 평택중앙교회, 예양교회, 성광교회, 판정교회, 아버지 천하사랑의 교회, 아버지 하나님 원동교회, 세리고중앙교회, 평택제일교회, 입장제일교회, 성안제일교회, 다섯교회 아버지 하나님 주의 입장성교회 칠산교회 아버지 세미교회 은밀교회 서정제일교회 송탄중앙교회 아버지 예수도교회 왕성교회 비전제일교회 성화교회 남부전원교회에 함께하사 하나님이여 우리 남수원교회 임한 아버지 모든 교회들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말씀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금을 던지고 하나님이여 오늘 나에게 다짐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우리의 예배를 디자인한 것이 주님을 기다린다 가오니 하나님이여 임하여 주시고 잡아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 마음도 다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드려지는 오늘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올여름이 아버지 하나님 그럭저럭한 여름 되지 말게 하시고 믿음으로 역사하리가 있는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찬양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능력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과 때마다 하나님의 따뜻한 마음이 오름만져져 들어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찬양과 말씀과 아버지 공과 시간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믿음의 예배가 우리 교회에서도 드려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믿음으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금을 던지듯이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 믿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내 마음속에 들었던 결심 배웠던 작은 작은 하나하나까지 실습할 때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의심 없이 적용해보는 교회마다 믿음의 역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사랑의 수고가 충만의 열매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전도하기 전에 평택과 안성과 입장과 세교와 아버지 하나님 송탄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남수원교회가 속한 교회마다 성령 하나님 강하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강하게 붙드셔서 마지막 날까지 지치지 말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아버지 하나님 주여 마음에 새길 수 있는 이번 강습회 되시도록 인도하시고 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도 역동적인 주님의 말씀으로 천지가 창조되었듯이 세월이 흐르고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변치 않는 예수님의 이름 붙들고 선포되는 말씀과 찬양과 공과 시간을 통하여서 그 예배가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보다 세상을 사랑하게 되는 아이들의 현실을 바라보며 가슴 아파만 하는 선생님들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이길 것인지 아버지의 역동성을 위하여 하나님이여 전략적으로 내가 적용할 것이 무엇인지를 결단하면서 실습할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남수원교회, 남수원노회에 있는 아버지의 입장, 그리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천안과 아버지의 성환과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사랑하는 평택지역에 하나님 우리 남수원교회에 있는 교회가 있는 곳곳마다 하나님이여 전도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명히 기억합니다. 대한민국을 전도하는 이 거창한 주님의 지상명령 성취를 이루는 아버지의 첫걸음은 내가 속해 있는 교회, 내가 감당하고 있는, 내가 가르치고 있는 우리 아이가 변해야만 하나님의 대한민국이 변한 것을 기억합니다. 올여름에 그 일을 위하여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줄 알고 하나님 앞에 역동적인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늦은 밤까지 수고한 선생님들 가운데 가정과 또한 직장과 삶 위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를 위하여 충성 봉사 착하고 충성된 우리 선생님들 마음마다 인생마다 주님 깊이 찾아가 주셔서 어루만져 주시며 인도 보호 역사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대한민국을 우와!